그럼 다시 회의를 진행하겠습니다. 다음은 우리의 결의 낭독 순서입니다. 국민의힘의 배준영 당선자님, 국민의 미래의 김예지 당선자님께서 낭독하시겠습니다. 모두 자리에 일어나 함께 오른손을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아,
그리고 뒤에, 뒤에 계신 분들은 앞으로 좀 당겨 주십시오.
아, 아.
앞에는 그대로 계시고요. 앞은 그대로 계시고 뒤에 분들만 앞쪽으로 가운데로 오실.
좀 땡, 좀 모아 주십시오. 앞쪽으로 좀 당겨 주십시오. 앞쪽으로 좀 당겨 주십시오. 두 당선자께서 낭독하는 중에 하나라고 외치면 다 같이 하나라고 제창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섯 분이 있습니다. 하나가. 자, 모두 오른손을 들어주십시오. 낭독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결의. 오늘 우리는 대한민국의 미래와 운명을 책임지고 이끌어 나가기 위해 국민의 신뢰와 지지를 다시 받을 수 있는 정당으로 거듭나기 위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 국민의힘과 국민의 미래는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기득권을 내려놓고 오직 국민만 바라보고 한마음 한뜻으로 변화해 나가겠습니다.
국민을 섬기는 마음으로 일하겠습니다. 민생, 경제, 외교, 안보, 또 집권 여당으로서 해야 할 일들을 한 걸음 한 걸음 실천해 나가겠습니다. 이에 국민의힘과 국민의 미래는 함께 우리의 결의를 다짐합니다. 한,
하나, 우리는 치열한 자기 성찰에 기초해 국민의 기대에 부응하는 과감한 변화와 혁신을 추구한다.
하나, 우리는 근본적이고 본질적인 자기 혁신의 노력과 아울러 집권당으로서 당면한 민생 과제에 책임있게 대응한다.
하나, 민심을 보다 적극적으로 정부 정책에 반영할 수 있도록 당정 간의 소통을 강화한다.
하나, 우리는 국정의 정상적 운영을 위해 여야 협치의 중요성을 인식하고 의회 정치 복원에 최선을 다한다.
하나.
하나, 당의 위기 상황에서 의견 통합 과정을 통해 단결된 힘으로 수습하고 재건한다. 이천이십사 년 사월 십육일 국민의힘 당선인 일동.
이천이십사 년 사월 십육일 국민의 미래 당선인 일동.
손 내려주십시오. 자, 수고하셨습니다. 이상으로 제일 차 당선자 총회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참석해 주신 당선자님, 언론인 여러분 모두 감사합니다. 그럼 다시 회의를 진행하겠습니다. 다음은 우리의 결의 낭독 순서입니다. 국민의힘의 배준영 당선자님, 국민의 미래의 김예지 당선자님께서 낭독하시겠습니다. 모두 자리에 일어나 함께 오른손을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아,
그리고 뒤에, 뒤에 계신 분들은 앞으로 좀 당겨 주십시오.
아, 아.
앞에는 그대로 계시고요. 앞은 그대로 계시고 뒤에 분들만 앞쪽으로 가운데로
좀 땡, 좀 모아 주십시오. 앞쪽으로 좀 당겨 주십시오. 앞쪽으로 좀 당겨 주십시오. 두 당선자께서 낭독하는 중에 하나라고 외치면 다 같이 하나라고 제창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섯 분이 있습니다. 하나가. 자, 모두 오른손을 들어주십시오. 낭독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결의. 오늘 우리는 대한민국의 미래와 운명을 책임지고 이끌어 나가기 위해 국민의 신뢰와 지지를 다시 받을 수 있는 정당으로 거듭나기 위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 국민의힘과 국민의 미래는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기득권을 내려놓고 오직 국민만 바라보고 한마음 한뜻으로 변화해 나가겠습니다.
국민을 섬기는 마음으로 일하겠습니다. 민생, 경제, 외교, 안보, 또 집권 여당으로서 해야 할 일들을 한 걸음 한 걸음 실천해 나가겠습니다. 이에 국민의힘과 국민의 미래는 함께 우리의 결의를 다짐합니다. 한,
하나, 우리는 치열한 자기 성찰에 기초해 국민의 기대에 부응하는 과감한 변화와 혁신을 추구한다.
하나, 우리는 근본적이고 본질적인 자기 혁신의 노력과 아울러 집권당으로서 당면한 민생 과제에 책임있게 대응한다.
하나, 민심을 보다 적극적으로 정부 정책에 반영할 수 있도록 당정 간의 소통을 강화한다.
하나, 우리는 국정의 정상적 운영을 위해 여야 협치의 중요성을 인식하고 의회 정치 복원에 최선을 다한다.
하나,
하나, 당의 위기 상황에서 의견 통합 과정을 통해 단결된 힘으로 수습하고 재건한다. 이천이십사 년 사월 십육 일 국민의힘 당선인 일동.
이천이십사 년 사월 십육일 국민의 미래 당선인 일동.
손 내려주십시오. 자, 수고하셨습니다. 이상으로 제일 차 당선자 총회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참석해 주신 당선자님, 언론인 여러분 모두 감사합니다.